정말 짝퉁 한국일보 저희들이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아침에 정말 엉망으로 신문을 만들어놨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뭐 문을 따는데 경찰관이 입회해가지고 문을 따고 그런 부분을 신문 기자도 봤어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현행, 현행범이 발생을 했다거나 그럴 경우에 개입하도록 하고 이 부분은 이 노사가 대화해서 이렇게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경찰관이 갔다고 해서 그게 열리겠습니까?
아, 열라는 게 아니라 가서 직접 확인해 달라는 거죠.
이게 불법 아닙니까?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게 불법에 개입을 안 하겠다는 말씀이세요?
개인 사물을 갖다가 회사 직원이 아닌 그 외부 용역들이 그걸 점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점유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저희 개인 사물을 갖다 점유를 하고 있는 것도 불법 아닙니까? 그걸 범죄 현장 아닙니까? 그거 갖다가 당연히 경찰관이 개입을 해야 되고 그 범죄 현장을 갖다가 정리를 해주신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노사 문제가, 잠깐만, 노사 문제가 분명히 얘기해 노사 문제라고 하면 쟁의행위가 들어갔을 경우에 직장 폐쇄를 하고 이런 경우가 노사 문제지, 저희는 쟁의행위 기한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노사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기 여기 여러 여러 예.
그냥 불법 점유예요. 그리고 직원들이 막고 있는 게 아니라 용역들이 막고 있습니다. 그걸 가-, 가셔가지고 거기 막고 있는 용역들한테 한국일보 직원들이 와서 개인 사물을 가져갈 테니 문을 열어달라고 당연히 경찰관분들이 요구를 하셔야 되고, 저희가 그런 요구를 할 때 걔네들이 응하지 않으면은 당연히 그 사람들이 불법 점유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저희 개인 사물을 갖다 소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절도 아닙니까? 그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찰분들이 항의를 하시고 확인을 하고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자기분, 경찰분들이 책임 소재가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공권력이나 그런 거 갖다가 본인들이 국민한테 받는 공권력을 사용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경찰관으로서 자기 직무 태만이죠. 맞잖아요. 아니, 요거에 대한 반박을 하시든지요.
제, 제 저를 좀 정리할 시간을 좀 주세요.
아, 정리를 여기서 하시면 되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십니까?
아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해명을 하고 가세요.
자, 여기 따라오지 마세요.
네, 두 명, 두 명만 가세요.
이렇게 하면 안 갑니다. 그만 찍으세요. 그만. 네. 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물리적인 폭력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안 맞고 저를 저를 지금 이 앞에다 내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도 어, 솔직히 좀 부적절한 것 같고 사측하고 대화를 하세요.
저희들이
대화를.
아니, 대화는 당연히 노동부에서 나와서 공개도 하고 있고 대화도 한
아, 그러면 기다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대화를 대화를 거부하면서 문을 잠가놓고 이 안에 바리케이트를 해놓고
예. 그래서 대화를 하셔야죠. 예.
그럼 안에다가도 경찰분들이 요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상황을 봤으니까, 상황을 봤으니까, 상황을 봤으니까 안에 요구는 제가 전화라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에 네. 아, 안에다 요구를 안에 요구를 해주세요. 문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전화를 해주세요.
비켜주십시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아니.
요청을 해도 회사에서 들려온 답이 여튼 열어줄 수 없다는 취지. 왜냐면 그 뭐 확약서를 써야지만 열어줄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문이 아니고 저희 여기 육 층 문을 열어달라는 이야기 안 할 겁니다. 저희 십오 층 편집국에 들어가서 기사 쓰고 데스킹하고 편집해서 신문 만들 수 있게 해달라. 오늘 아침에 그런 이상한 신문 아니고 정말 제대로 된 신문 만들게 해달라 라고 요청을 하는데도 그들은 거부하고 있고, 편집국 불법 폐쇄 즉각 철회하라!
편집국 불법 폐쇄 즉각 철회하라! 즉각 철회하라!
언론사의 심장이라는 편집국에 언론사에 피라하는 기자들을 내보낸 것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한국일보 사주 장재구 회장은 제가 볼 때는 이제 미쳤습니다. 이거는 한국일보 자살행위입니다.
편집국을 빨리 문을 열어서 저희들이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면 이 모든 문제 풀립니다. 검찰 신속하고 엄정하게 수사해서 장재구 회장 단죄하고, 장재구 회장은 한국일보에 이백억 원을 돌려놓고 한국일보에 그동안 끼쳤던 손해들 다 물어놓고 한국일보를 떠나고, 저희들이 사원들이 그다음에 회사에 남은 대표들과 함께 뜻을 모아서 제대로 된 한국일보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다시는 한국일보 독자들께 사과드린다. 또 다시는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시민 여러분께 호소하는 그런 일이 없이, 그래서 정말 월요일 아침 가장 바쁜 시간에 취재 현장에 돌아와서 기사를 취재하고 사진을 찍고, 오후에는 지면을 제작하고 밤에는 신문을 받아보고 다음날 아침에 또다시 일을 하고 하는 일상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좀 많은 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저희들도 계속 싸워나가고 한국일보 제대로 제작할 수 있도록 많은 분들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